복이 뭐예요? 내가 하지 않고 받는 거예요. 복이 뭐예요? 내가 하지 않아야 받는 거예요. 주일 예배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째 이런 일이란 제목으로 시편 3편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 시의 표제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윗의 시, 그의 아들 압살롬의 공격을 피할 때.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반란이 일어났어요. 근데 하필 그 반란을 주도한 사람이 자기 아들이야. 그것도 가장 사랑하는, 또 가장 잘생겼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 아들이 나를 배신하고 나의 신하들과 결탁해서 나를 공격해왔어. 우째 이런 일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반란 주모자는 압살롬이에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잘생긴 내 아들, 그가 나를 공격해요. 근데 그 옆에 붙은 놈들이 많아. 압살롬이 인기가 좋았거든. 근데 보니까 붙은 놈들이 한둘이 아니야. 우르르 달려가 붙었어. 우째 이런 일이. 왕으로 살다 보면 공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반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 공격자가 반란자가 내 아들이냐고. 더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고 지고를 떠나 내 마음이 너무 아파. 싸워서 이길 자신은 있어. 하지만 지금 싸우면 내전이야. 동족끼리 싸우고 가족끼리 싸우는 아주 볼꼴 사나운 싸움이야. 이 과정에서 혹여 아들이 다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왕궁을 버리고 급히 도망가게 돼요. 대적이 많아도 너무 많아. 아들 압살롬 그리고 그와 결탁한 다윗의 신하들이 나를 칠 준비를 끝냈어요. 또한 다윗이 무너지기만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 팔짱 끼고 지켜보고 있어요. 다윗이 남북을 통일하고 통일 왕국의 왕이 되긴 했지만 사실 북이스라엘 출신들, 정확히 말하면 사울 왕의 후손들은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사울 왕의 혈통이 아니니까, 적통승계한 게 아니니까, 완전 다른 가문 사람이니까. 말하자면 전라도 전주 이씨 출신이 함경도의 고려 땅까지 다스리는 왕이 된 거예요. 다윗이 실세니까 겉으로는 인정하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반기를 들 기회만 엿보고 있어요. 실제로 다윗 죽고 솔로몬 죽자 왕국은 남북으로 쪼개져요. 이런 정치적인 상황에서 압살롬이 공격해오고 있어요.
아들의 반란이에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오히려 그 반대일 수 있어요. 내가 바른 길을 가서 적이 생긴 것일 수도 있어요. 잘못해서가 아니라 잘해서 생긴 거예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문제가 터질 때는 그게 마귀의 공격일 수 있어요. 잘못 살아서가 아니에요. 바르게 살아서 마귀의 공격을 받은 거예요. 마귀는 대충 살려고 하는 사람은 잘 공격 안 해요. 내버려둬도 알아서 망가지니까. 그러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여간해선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않으니까 자꾸 공격해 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산다는 건 애써야만 돼요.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의 길로 가는 사람은 상처받기가 쉬워요. 마치 팽팽하게 늘어난 고무줄과 같이. 느슨한 상태에 있는 고무줄과 팽팽하게 늘어난 고무줄 중 어떤 게 잘 끊어지겠어요? 팽팽하게 늘어난 고무줄이 잘 끊어지겠죠? 대충 분 풍선과 최대한 팽팽하게 분 풍선 중 어떤 게 더 잘 터지겠어요? 팽팽하게 분 풍선이겠죠? 말씀이 인도하는 길로 가는 사람은 마치 팽팽하게 늘어난 고무줄이나 팽팽하게 분 풍선과 같아요. 조금만 건드려도 쉽게 끊어질 수가 있고 조금만 건드려도 쉽게 터질 수가 있어요. 상처받기 가장 쉬운 상태에 있어요. 이 점을 잘 아는 마귀는 파상 공세를 해올 때 정말 우째 이런 일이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 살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잘 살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타겟이 된 거예요. 잠언 3장 32절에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그랬어요. 패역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포악한 자, 패역한 자, 악인, 거만한 자, 어리석은 자 다 같은 말이에요. 동어 반복을 피하기 위한 문학적 기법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시편 1편에서 본 적이 있죠? 악인, 라사, the wicked, 악한 자. 시편 1편에서 악인, 죄인, 오만한 자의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말씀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한다 그랬어요. 이런 자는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없어요. 말씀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려고 하지 않아요. 반면에 정직한 자, 말씀 앞에 나를 공개한 자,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는 여호와의 교통하심이 있어요. 하나님과 통해요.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싫어하시는지 알아요. 그래서 여러 갈래 길에서 말씀이 인도하시는 길을 선택하게 돼요. 그때 하나님과 교통이 없는 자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를 공격해요. 가인이 아벨을 왜 죽이죠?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기 제사는 안 받으셨다고? 그게 동생을 죽일 이유가 돼요? 창세기 4장 3절부터 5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과 아벨이 추수감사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에요. 가인은 농사꾼이라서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유목민이라서 양을 제물로 드렸어요. 여기서 아벨은 피의 희생으로 드렸기 때문에 잘했고 가인은 그렇지 않아서 못했다는 해석은 잘못된 해석이에요. 그때 제사법도 율법도 존재하지 않던 시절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제사를 드리던 저런 식으로 제사를 드리던 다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시지 그 제물을 심사하는 분이 아니세요. 근데 결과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어요? No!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and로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셨어요? No! 가인과 그의 제물은 안 받으셨어요. 역시 and로 연결되어 있어요. 아벨에겐 하나님과의 교통이 있었고 가인에겐 없었어요. 질투도 있었지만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는 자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를 공격해요. 다윗이 공격을 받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교통해요. 형통해요. 하나님과 교통이 없는 자들이 이걸 보면서 시기 질투해요. 공격해요. 겉으로는 이득을 놓고 다투는 정치적 싸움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영적 싸움이에요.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기도해도 하나님이 다윗을 구하지 않으실 걸 그래요. 처음 한두 사람이 말할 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점점 여러 명이 그러면 진짠가 이렇게 돼요. 혹시 기도한 대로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도 헷갈려요. 사람들도 헷갈려요. 이게 마귀 전략이에요. 왜? 나와 하나님과의 교통을 끊어놓으려고, 내 판단이 흐려지게 만들려고 사람의 말을 내 마음속에 집어넣어요. 그런데 사람 말에 흔들리면 그게 과연 말씀의 사람이겠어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시험은 군사적으로, 금전적으로, 물리적으로 먼저 오지 않아요. 말로 와요. 사람들의 말로. 그런데 사람들의 말이 견디기 제일 힘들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 아무것도 아닌 말이 상처를 건드려 아파요. 스치기만 해도 아파요. 그래서 다윗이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은 나의 방패래요. 별거 아닌 사람들의 말이 내게는 상처가 돼 구척장신 거인 골리앗도 쓰러뜨린 이 용사가 한낱 새치해에 휘둘려요. 갑자기 방패를 왜 말해요? 아픈 거야. 쓰라린 거야. 저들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중요하지 않아. 지금 내가 저들의 말로 인해 아파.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방패야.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가 나와요. 둘째 아들이 지 잘난 줄 알고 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다 망하고 알거지가 되어 집으로 돌아와요. 아빠가 멀리서 걷는 모습만 보고도 그게 아들인 걸 단번에 알아보고 달려가서 아들을 끌어안고 볼에 입을 맞춰요. 그리고 아빠가 뭐라 그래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게라. 종들에게 내린 아빠의 명령이 뭐예요?
거지 옷 벗기고 제일 좋은 옷 갖다 입히고 신발을 신게라고. 그 다음에 뭐 하래요? 아빠의 반지를 끼우래요. 왜 반지예요? 저놈은 아빠가 죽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달라고 해서 받아갖고 나간 마을의 수치야. 이러면서 마을 사람들이 마을의 이름으로 멍석말이를 해 죽일 수도 있어요. 일종의 명예살인이죠. 근데 아빠의 반지를 끼고 있으면 누구도 못 건드려요. 아빠가 내 방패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넌 내 아들이니까. 그 다음 나의 영광이시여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그랬어요. 내가 이기게 만들어 주신대요. 역전이에요. 막 벌떼같이 달려들어 공격해야 될 때는 저놈들이 이기는 것 같죠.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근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이기게 해주세요. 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내 아빠시니까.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기도는 예루살렘에서 하는데 응답은 왜 산에서 하세요? 성산은 시온산, 모세가 말씀을 받은 장소예요. 왜 기도한 장소와 응답한 장소가 다른 거죠? 응답은 이미 말씀에 나와 있어요. 말씀을 묵상한 자는 이미 기도 응답도 받은 거예요. 말씀이 인도하시는 길에는 응답이 이미 있어요. 뭐 신비한 음성 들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걷는 그 길이 이미 응답받은 길이에요. 내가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내 기도에 대한 응답도 들어 있었어요. 특별 응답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특별한 응답을 주실 때도 있어요. 선택의 기로에 서서 내 가는 길에 대한 확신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는 특별 응답을 주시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는 말씀에 이미 길도 응답도 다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다윗에게 대놓고 백날 기도해봐라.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시나 그러면서 비웃어요. 그런데 다윗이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 주실 때 이미 응답도 주셨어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다윗이 참 잘 잔대요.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아요. 편안히 자고 깨요. 시몬스 침대라서? 내가 잘 때 무방비 상태인데 적이 공격 중인데 불안하잖아요. 근데 평안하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심을 믿으니까. 심리가 가장 중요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을 믿는다면 아무 염려 없어요. 현대인의 질병이 불면증이잖아요. 육체 노동하시는 분들이 일과 후 술을 먹는 경우가 많아요. 왜? 한 잔 먹고 뻗어버리니까 불면증에 시달리질 않으니까. 그럼 그분들이 걱정이 없어요. 인생 그 자체가 걱정인데? 근데 술 마시고 뻗어버리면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과 후 술을 마시는 거예요. 현대사회의 특징은 정신노동자가 많다는 거예요. 잠이 잘 안 와요. 불면증 환자가 많아요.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지 확신이 서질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불안이 있어요. 생각이 복잡해요. 근데 나는 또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그러니 밤에 잠이 잘 안 오죠. 요거트가 장내 좋은 균이 숙면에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2022년도에 야쿠르트가 많이 팔리고 주가도 올랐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하지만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잠이 잘 올까요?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서 억울하게 노예 생활을 해요. 노예란 내 맘대로 할 수 없어요. 기껏 노력해서 열심히 잘한 게 다 주인께 돼요. 애써 봐야 아무 의미도 보람도 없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형통함이 있었다 그랬어요.
누명을 쓰면 어떨까요? 내가 한 걸 안 했다 그러고 안 한 걸 했다가 하는 말만 들어도 억울해서 잠이 안 오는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간다면 어떨까요? 더구나 권력층의 미움을 산 거라 언제 풀려날지 기억도 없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형통함이 있었다 그랬어요. 요셉이 과연 잠을 잘 잤을까요? 잘 잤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셨으니까. 다윗도 잘 잤을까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다윗도 잠을 잘 잤어요. 하나님이 동행해 주셨으니까. 시몬스 침대보다 야쿠르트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어요. 하나님의 동행이에요. 하나님의 동행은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정말 맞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는 언제 어디서나 편히 자고 깰 수 있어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히브리어 레바바는 수만을 뜻해요. 천만은 과장된 번역이에요. 나라도 그 수도도 아주 작아요. 코딱지만 해요. 그 크기에 수천도 많아요. 그 작은 도시를 공격하는데 수만이 동원된다면 얼마나 많게 느껴지겠어요. 근데 다윗 하는 얘기가 난 절대 쫄지 않아 그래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아니까. 겁이 없는 거야. 적이 많다고 강하다고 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야. 그래 봐야 한 주먹거리도 안 되니까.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자에겐 담대함이 있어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일어나소서. 이젠 내 믿음이 맞다는 거 하나님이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돼요. 나를 구원하소서. 실제로는 내가 열세에 있는 게 사실이에요. 만약 내가 우세하다면 구원이라는 단어를 쓸 필요가 없죠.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뺨을 아프라고 치는 게 아니라 창피하다고 치는 거예요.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이빨 빠진 호랑이로 만드는 거예요. 말씀의 사람은 믿는 걸로만 끝나면 안 돼요. 반드시 실제 전투에서 이겨야 돼요. 그리고 적을 반드시 무장 해제시켜야 돼요. 다시는 도발하지 못하게. 35년 전에 강원도 삼척의 D라는 교회에 J라는 전도사님이 일하실 때가 있었어요. 서울 어느 교회 청년부에서 시골 교회로 수련회를 왔어요. 밤에 자고 있는데 새벽 0시에 청년들이 막 깨워요. 왜 그러냐 물었더니 밤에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한 청년에게 귀신이 들어갔대요. 그래서 쫓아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새벽 기도회 인도하려면 밤 적어도 10시에는 자거든요. 근데 도중에 깨운 거예요. 안 해줄 수도 없고 귀신을 내쫓아 본 적도 없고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부탁하는데 어떻게 해요? 가서 귀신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몸에서 나갈지어다 안수기도 해줬어요. 근데 진짜로 귀신이 나갔어요. 청년들이 놀랐어요. 전도사님은 더 놀랐어요. 다시 사택으로 들어가 잠들었어요. 근데 새벽 2시쯤에 또 깨우는 거야. 이번엔 옆문으로 나간 귀신이 앞문으로 들어와서 다시 다른 청년한테 들어갔다는 거예요. 처음엔 애들이 장난하나 싶었는데 가보니까 이번엔 다른 청년이 워버버 하면서 귀신이 들어있는 거예요. 또 안수기도로 귀신을 쫓아내고 사택으로 돌아왔어요. 잠설치고 그날 새벽기도 어떻게 설교했는지 기억도 안 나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신학대학에서 귀신 쫓아내는 법도 알려주지 않았고 나도 할 줄 몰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쫓아낼 수 있어서 감사했는데 귀신이 다시 들어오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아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살면서 마귀의 집요한 공격을 받을 때가 있어요. 마귀는 봐준다고 물러나지 않아요. 물러났다가도 다시 쳐들어와요. 그래서 마귀와 붙으면 다시는 공격해 들어올 수 없도록 무릎을 꺾어놓고 이빨을 뽑아놔야 돼요. 영적 존재라 우리가 죽일 수는 없지만 반드시 결박해서 지하 감옥에 가둬야 돼요. 축구에서 수비만 해서는 이길 수 없어요. 반드시 공격해서 골을 넣어야 돼요. 전투에서 적에게 반드시 치명상을 입혀야 돼요. 다시는 준동하지 못하도록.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모든 게 하나님 손에 달렸어요. 행동도 하나님이 하세요. 계획도 진행도 완성도 하나님이 하세요. 원수 마귀 결박도 하나님이 하세요. 다만 내가 반드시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문제를 움켜쥔 내 손을 펴야 돼요. 아프리카에서 원숭이를 잡을 때 간단한 방법이 있대요. 케이지를 만들고 그 안에 먹을 걸 놔두고 딱 손 하나 들어갈 만한 공간만 만들어 둬요. 그리고 원숭이가 출발하는 지역에 둬요. 잠시 후 원숭이가 와서 먹이를 발견하곤 손을 넣어서 먹이를 쥐고 꺼내려 하지만 손이 빠져야 말이죠. 그때 헌터가 나타나면 원숭이가 패닉에 빠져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를 쳐요. 먹이 준 손을 놓으면 빠져나갈 수 있는데 패닉에 빠지니까 이리저리 날뛰다가 결국 헌터에게 잡혀요. 문제가 터졌을 때 정말 문제는 나예요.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문제를 움켜쥔 내가 문제예요. 그 다음부터 문제가 나를 움켜쥐고 놓지 않아요. 문제가 나를 케이지에 올가매요. 고민이 돼요. 잠이 오질 않아요. 어떻게 하면 좋죠? 여기서 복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세요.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복이 뭐예요? 첫째, 내가 하지 않고 받는 거예요. 둘째, 내가 하지 않아야 받는 거예요. 내가 문제 움켜쥔 손을 놔야 하나님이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문제를 완벽하게도 멋지게 처리할 줄 아시는 분이세요. 묵상이 뭐예요? 묵상은 말씀 듣고 문제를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편에서 복이 있는 자는 묵상하는 자다, 그는 형통한다 그런 거예요. 복이 뭐예요? 내가 하지 않고 받는 거예요. 복이 뭐예요? 내가 하지 않아야 받는 거예요. 묵상하면 이게 돼요. 복이 있는 자가 돼요. 문제가 있으나 움켜쥐지 않고 내려놓게 돼요. 사방에서 공격이 있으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족하고 그 이름만으로도 찬양하게 돼요. 전투 전에 이미 영적으로 이겼고 실제 전투에서 마귀를 섬멸해요. 이 복을 누가 받아요? 주의 복을 누구에게 내리래요? 주의 백성에게. 히브리어 암은 피플, 백성 또는 네이션, 나라라는 뜻이에요. 공격은 다윗이 받았는데 복은 백성이 받아요. 문제는 나한테 터졌는데 복은 주변 사람 모두가 받아요. 묵상하는 자 하나가 문제 내려놓고 말씀 붙들 때 모두가 복 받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복의 원리를 기원전 1000년, 지금부터 3000년 전에 이미 정해놓으셨어요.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문제 내려놓고 원수 마귀 섬멸하며 모두가 복 받으시길 축원합니다.